그럼 이어서 다음 손님들 만나기 전 에버랜드 내 우산 탑승권 소지하고 계신 손님들 먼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기 동선에 계신 손님들께서는 이전 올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어, 이제 가네. 어, 이제 간다. 타러 간다. 줄 서서 차례대로 들어갈 거야. 그럼 승훈이 여기 있어. 엄마 아빠만 타러 갈게.
너 나중에 승훈이 크면 아빠가 이거 보여줄 거야. 너만 난리친 거. 이렇게 하면. 뭘 아니야, 아니게.
탑승 입장하신 손님들께서는 에버랜드 내 우산 탑승권 소지하고 계신 손님들이십니다.
빠빠이. 갈게, 우리는.
대기 동선에 계신 손님들께서는 이전 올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승훈아, 저쪽으로 들어가는 거야. 이렇게 못 들어가. 기다렸다가 들어가는 거야.
손 놔, 손 놔. 손 놔, 손, 손 놓으라고. 손 놔.
갈게.
너 혼자 있어. 왜 아빠한테 가래? 엄마랑 있잖아. 왜 아빠만 가래? 엄마는? 아빠만 가? 아빠? 아빠 왜?
엄마도 갈까?
아빠 가?
가자, 이제 가자. 어, 타러 가자, 이제.
사람을 응? 사람을 꼬라야겠어. 한